결혼한 자식과의 관계는 늘 어렵습니다. 자식은 여전히 내 아이 같지만 결혼한 순간부터는 새로운 가정을 꾸리며 독립적인 삶을 살아가야 하죠. 자식을 위한 마음에서 건넨 말 한마디가 오히려 자식의 결혼 생활에 깊은 상처를 주거나 부모와의 관계를 멀어지게 만들기도 합니다. 오늘은 결혼한 자식에게 절대 말하면 안 되는 여섯 가지 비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혹시라도 이 중 하나라도 무심코 말하고 계셨다면 오늘 영상을 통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부모와 자식의 관계는 끊을 수 없는 인연이죠. 자식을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자식이 행복하길 바라는 마음은 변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결혼한 자식에게는 부모가 아닌 새로운 가족이 생겼습니다. 배우자와 가정을 이루고 부모와의 관계는 서서히 독립적인 관계로 변하게 됩니다. 그러나 많은 부모님들은 자식이 결혼한 이후에도 모든 것을 공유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자식의 고민, 경제적 상황, 배우자와의 갈등 등을 내 일처럼 해결해 주고 싶어 하죠. 이런 마음이 나쁜 것은 아니지만 때로는 자식의 삶을 흔들고 부모와의 관계까지 멀어지게 만듭니다. 오늘은 절대 말해서는 안 되는 여섯 가지 비밀을 통해 부모와 자식 간의 건강한 관계를 지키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나는 자식을 위해 좋은 말만 했을 뿐인데 왜 우리 사이가 이렇게 멀어진 걸까? 내가 이렇게까지 말했는데 왜 자식이 이해하지 못할까? 많은 부모님들이 이런 고민을 하십니다. 진심으로 자식을 위하는 마음으로 했던 말들이 왜 자식에게는 부담이나 상처가 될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자식은 결혼 후 독립된 인격체로서 새로운 가정을 꾸립니다. 이제는 부모의 보호와 간섭이 아닌 존중과 배려를 필요로 하는 시기입니다. 부모의 충고나 조언이 자식에게는 강요나 통제처럼 느껴질 수 있는 거죠. 이것이 부모와 자식 사이의 갈등을 불러일으키는 주요 원인입니다. 이제부터 결혼한 자식에게 절대 말하면 안 되는 여섯 가지를 하나씩 깊이 있게 다뤄보겠습니다. 일. 부모님의 재산 계획과 분배 이야기.
부모의 재산은 부모님의 것입니다. 하지만 그 재산을 누구에게 얼마나 물려줄지, 어떻게 분배할지를 결혼한 자식에게 미리 말하는 것은 갈등의 씨앗이 될 수 있습니다. 자식 중 한 명이 경제적으로 어렵다면 부모님의 재산 이야기는 더 큰 갈등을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첫째에게는 사업자금을 지원하고 둘째에게는 아파트를 물려준다는 말을 무심코 꺼낸다면 자식들 간의 비교와 불만이 시작됩니다. 자식들은 부모의 사랑을 경제적인 가치로 평가하게 되며 결국 형제 간의 관계에도 금이 가게 됩니다. 재산 분배는 부모님이 마지막까지 비밀로 두는 것이 최선입니다. 자식이 재산에 대해 물어보더라도 그건 나중에 알게 될 일이야 라고 단호하게 말하세요. 만약 상속 계획을 미리 정리하고 싶다면 법적인 절차를 통해 명확하게 작성하고 이를 비밀로 유지하세요. 재산은 자식 간의 사랑이나 부모의 애정을 나타내는 척도가 아님을 명심하세요. 이. 배우자의 집안이나 경제력 비교. 너희 배우자 집안은 왜 이 모양이니? 우리 집은 넉넉한데 내 배우자 집안은 왜 그래? 이런 말은 자식의 자존심을 상하게 하고 부부 간의 갈등을 야기합니다. 부모의 기대에 미치지 못하는 배우자의 집안이나 경제력을 비교하며 자식은 자신의 선택이 잘못됐다고 느끼며 죄책감에 빠지게 됩니다. 예를 들어 칠십 대의 김 씨는 며느리의 집안이 경제적으로 어렵다는 이유로 늘 아들에게 불만을 가졌습니다. 내 처가는 왜 도움 하나 안 주냐? 는 말을 자주 했고 아들은 이 말을 듣고 며느리에게 화를 냈습니다. 왜 너희 집은 우리 부모님께 신경을 안 써? 라는 갈등이 반복되며 부부 사이는 점점 멀어졌습니다. 배우자의 집안 배경이나 경제력을 비교하지 마세요. 결혼은 사랑과 신뢰로 맺어진 관계입니다. 자식이 행복하게 살고 있으면 그걸로 충분하다 는 마음을 가지세요. 자식의 배우자를 있는 그대로 존중하고 인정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삼. 이혼 권유 또는 만류. 자식이 결혼 생활의 어려움을 이야기할 때 이혼해라 또는 절대 이혼하지 말라는 말은 큰 부담이 됩니다. 자식은 부모의 지지를 원하지 결정을 대신 내려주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딸이 결혼 생활이 힘들다며 이혼하고 싶다고 상담했을 때 부모가 절대 이혼하면 안 된다 라고 단호하게 말하면 자식은 자신의 결정에 대한 자유를 잃게 됩니다. 반대로 그럴 바에야 차라리 이혼해 라는 말도 자식에게는 극단적인 선택의 압박이 됩니다. 어떤 결정을 하든 나는 네 편이야 라는 말로 지지하세요. 자식이 스스로 결정을 내리도록 조언하되 강요는 하지 마세요. 자식의 결정을 존중하고 지지하는 것이 부모의 역할입니다. 사. 자식의 결혼 생활을 조정하려는 태도. 많은 부모님들이 자식의 결혼 생활에 깊이 개입하고 싶어 합니다. 결혼 전까지는 자식의 모든 결정을 함께 해왔기 때문에 결혼 후에도 자신의 의견이 중요하게 받아들여지길 기대하죠. 하지만 결혼한 자식은 이제 성인으로서 독립된 가정의 중심입니다. 예를 들어 칠십 세의 김 씨는 결혼한 아들 부부가 새 집을 장만할 때 어디에 살지, 집의 인테리어를 어떻게 할지까지 자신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제시했습니다. 내가 너 키울 때 이렇게 해봤는데 내 경험상 이게 더 나아 라며 의견을 강하게 밀어붙였고 며느리는 점점 불만이 쌓여갔습니다. 결국 며느리는 남편에게 왜 부모님의 의견만 듣고 우리의 생각은 무시하냐고 따졌고 부부 간의 갈등이 깊어졌습니다. 자식의 결혼 생활은 자식 부부가 주체가 되어 결정해야 합니다. 부모의 의견은 조언의 수준에 머물러야 합니다. 자식이 조언을 구할 때만 답을 주되 너희가 결정하면 그게 맞는 거야 라는 태도를 보여주세요. 자식 부부가 독립적으로 문제를 해결하도록 지켜봐 주세요. 오. 자주 찾아오지 않는 것에 대한 불만. 왜 이렇게 안 와? 너희는 부모님도 안 챙기냐?
결혼한 자식에게 이런 말을 하면 자식은 죄책감과 부담감을 느낍니다. 결혼한 자식에게는 새로운 가정이 있고 그 가정의 중심은 배우자와 자녀가 됩니다. 부모님께 자주 찾아가지 못한다고 해서 자식의 사랑이 줄어든 것은 아닙니다. 예를 들어 육십팔 세의 최 씨는 아들이 결혼한 후 자주 찾아오지 않는다고 서운해하며 너희는 이제 부모는 뒷전이냐? 고 물었습니다. 아들은 부모님의 섭섭함을 알고 있었지만 며느리의 직장 생활과 육아로 시간을 내기 어려웠습니다. 매번 방문할 때마다 부모님의 불만을 들어야 했고 점점 방문 횟수는 줄어들었습니다. 자식이 찾아왔을 때 반가운 마음을 먼저 표현하세요. 멀리서도 잘 지내면 그걸로 난 행복해 라고 말해주세요. 자식이 자주 오지 않아도 섭섭함을 표현하지 마세요. 오히려 자식이 마음 편히 찾아올 수 있도록 시간 될 때와 나는 언제나 여기 있을 테니까 라는 말로 자식을 배려해 주세요. 육. 자식에게 부모의 대소사를 떠맡기기. 부모님의 대소사는 분명 중요한 일입니다. 하지만 결혼한 자식은 이제 자신의 가정을 중심으로 살아갑니다. 부모님의 대소사를 자식이 당연히 챙겨야 한다고 생각하면 자식의 가정의 갈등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칠십 대의 박 씨는 결혼한 장남에게 집안의 모든 대소사를 맡겼습니다. 명절 준비부터 제사, 친척 경조사까지 전부 장남이 챙겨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아들은 부모님의 기대를 맞추려 노력했지만 아내와의 갈등은 점점 심해졌습니다. 왜 우리 가정은 항상 당신 부모님의 일에 맞춰야 해? 라는 아내의 불만은 쌓여갔고 부부 사이는 점점 멀어졌습니다. 부모님의 대소사는 자식의 배려로 받아들이세요. 와주면 고맙지만 바쁘면 괜찮아 라는 마음을 가지세요. 자식이 결혼하면 자식의 가정이 우선임을 인정하세요. 자식에게 기대하기보다 스스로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은 해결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부모님들이 자식에게 건네는 말 한마디는 오랜 신뢰와 애정을 기반으로 하길 바랍니다. 자식은 부모의 기대에 부응하고 싶은 마음과 독립적인 삶을 살아가고 싶은 마음 사이에서 갈등을 겪습니다.
부모의 말을 무조건 받아들이는 자식은 거의 없습니다. 부모가 원치 않는 말을 하는 순간 자식은 부모와의 관계에서 거리감을 느끼고 점점 멀어지게 됩니다. 부모의 말 한마디가 자식에게 큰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결혼한 자식과의 관계는 더 이상 보호자와 피보호자의 관계가 아닙니다. 성숙한 성인 대 성인으로서 존중과 배려의 관계로 변해야 합니다. 자식의 결혼 생활을 존중하고 필요할 때만 조언하는 부모가 되는 것이 자식과의 건강한 관계를 이어가는 길입니다. 혹시 지금까지 무심코 자식의 결혼 생활에 깊이 개입하고 자식의 배우자나 집안에 대해 불만을 말한 적이 있으신가요? 오늘부터는 자식을 독립적인 성인으로 바라보세요. 자식의 결정을 존중하고 자식의 행복을 응원하며 자식이 힘들 때는 든든한 지지자로 남아주세요. 자식은 결코 부모를 잊지 않습니다. 다만 그들의 삶을 살아가는 방식이 달라졌을 뿐입니다. 오늘 말씀드린 결혼한 자식에게 절대 말하면 안 되는 여섯 가지는 자식의 결혼 생활을 존중하고 부모와의 관계를 건강하게 유지하기 위한 중요한 지침입니다. 자식을 향한 사랑은 변하지 않지만 그 사랑의 표현 방식은 변화가 필요합니다. 부모와 자식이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관계로 나아가길 바랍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의 경험과 의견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감사합니다.